선수들의 도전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승준입니다. 이천이십일 K3 League 삼 라운드 경주한수원 축구단과 에프씨 목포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황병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경기에서 이겼다면 프로팀과의 경기를 할 수 있었을 텐데.
네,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 오늘 아, 경기에서 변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주심은 임정수 주심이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홈팀 경주한수원의 명단 살펴드리겠습니다. 정규진, 김민준, 가소련, 안지호, 서명식, 송경환. 이에 맞서는 원정팀 에프씨 목포입니다. 함성민, 오도연, 박선용, 김민상, 전인규, 김성진. 지난 시즌과 상반된 분위기의 양팀이 만났습니다. 화면 왼쪽이 경주, 오른쪽이 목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진 패스, 오른쪽 측면 다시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확실히 김민규가 전방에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측면을 만, 어, 지금 빠졌어요.
어, 연결됐어요. 경주한수원 서동현 한번 쫓아내고 슛!
서동현 슛!
골! 선제골 경주한수원 스코어 일 대 영.
이야, 서동현이에요!
아, 서동현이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축구 천재 서동현! 와, 지금 한 번 온 찬스를 완벽하게 골키퍼 속이고 꽂아넣습니다.
아, 서보원 감독의 용병술 성공이에요.
맞습니다. 오늘 아까 감독이 사전 인터뷰할 때 자신감이 넘치는 느낌이 제가 들었거든요.
네,
아, 오늘 걱정하지 마라. 우리는 서브도 탄탄하다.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나머지 선수들의 기량에 대해서 믿음을 보냈던 서보원 감독, 그 믿음에 보답을 하고 있는 서동현입니다.
오늘 경기를 뛰고 있는 선수 중에 최고령 선수거든요.
네,
가장 먼저 득점을 넣습니다.
확실히 베테랑다운 그런 터치와 슈팅까지 보여줬습니다.
이 서동현 선수 같은 경우는 아마 수원 팬들이라면은 아마 슈퍼서브라는 이름으로 많은 기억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네,
아무튼 반가운 선수인데 바로 시작하자마자 득점을 신고합니다. 보통 이렇게 파이브백을 쓰게 되면은 윙백을 활용한 측면 공격 루트가 굉장히 활발한데 경주 한수원은 중원을 거쳐가요.
네. 어, 뒷공간 목포 터치하는 이후에 그대로 슛!
자, 있어요. 슛!
벗어납니다. 지금은 김유성의 개인기에 이은 슈팅까지.
아,
정규진 골키퍼 앞쪽으로 길게 차줬습니다. 아, 버텨주고 있어요. 김영우. 이 친정팀을 상대하고 있는 이 김영우 선수입니다. 어, 끌어냈어요.
어?
경주한수원 슛!
슛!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지금도 볼을 끊어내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또 실수가 나왔고 이 실수가 경주 한수원의 슈팅으로 이어졌거든요.
네, 지금은 김재민의 슈팅이었습니다. 전진 패스.
수비가 높게 뛰었습니다. 경합 상황 잘 돌아섰어요.
자, 잘 사... 자, 좋아요.
전진 패스 밀어줬습니다.
자, 있어요.
김훈 쪽. 김훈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자, 여기서 올렸고요.
박스 벗어납니다.
헤더! 어, 지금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굉장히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아, 김민규 선수가 머리를 갖다 대는 데까지는 성공한 것 같은데 경주한수원이 수비적으로 성공해냅니다.
네. 이 경주한수원 입장에서도 일 라운드에 세 골을 넣긴 했습니다만 이 라운드에 한 골. 아, 득점력이 굉장히 좋은 경주인데 득점력이 아쉽거든요. 그래서 올려줬어요!
자, 지금 있어요!
여기서
와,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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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서 좋은 크로스가 올라왔고 이 과정에서 아, 김영욱 선수가 넘어지면서 이 피케이를 얻어냈습니다.
아무래도 넘어지는 과정에서 골키퍼와의 터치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지금 함성민 골키퍼가 계속해서 심판들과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 어떤 상황인지 일단 옐로우 카드까지 받았고요.
아, 아무래도 심판이 정확하게 봤다는 약간 확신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주심과 또 부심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아, 목포 입장에서는 원정 와서 이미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서 전반전에 이렇게 막판에 또 피케이를 허용하게 되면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 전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경주한수원이 위험 지역에서 좋은 패스가 계속 나온다. 이렇게 패스 패턴이 계속 나오다 보면은 목포가 힘들어질 수 있다고 했는데 바로 피케이까지 이어졌어요.
그렇습니다.
아, 서동현 선수가 또 경험이 많은 노련한 서동현이 준비하고 있고요.
네, 피케이 서동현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반전 사십 분. 멀티골 기회 서동현.
앞서서 피드골은 오른쪽으로 꽂아 넣었거든요.
네.
자, 이번에도 오른쪽 구석으로 찔러 넣을지. 자, 함성민 골키퍼 입장에서는 막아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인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을지 함성민 골키퍼 그리고 서동현과의 대결. 서동현 오늘 경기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과연 멀티골 기록할 수 있을지. 서동현 슛! 두 번째 골 경주한수원 스코어 이 대 영.
와, 지금도 서동현 선수가 침착하게 골키퍼 움직이는 거 보고 때렸거든요.
네.
아, 확실히 노련하네요.
오늘 오른쪽으로 두 골 모두를 성공시켰습니다.
저는 골키퍼 보고 때리는 거 보고, 아, 이 선수가 정말로 이 나이는, 이 연륜은 무시할 수 없구나 다시 한번 느낍니다.
네. 이 슈퍼 서브라는 별명이 있었던 서동현, 오늘은 슈퍼 선발다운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축구 천재 서동현입니다.
네.
아, 지금 표정이 굉장히 비장하고 골을 또 멀티골을 넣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멋있기까지 합니다.
아, 저희가 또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이 성, 선수들이나 감독을 이렇게 원샷으로 클로즈업으로 잡아줄 때 잘하고 있을 때 잡아주면은 괜히 멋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또 못하고 있을 때 잡아주면은 괜히 괜찮은 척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어, 지금 잡아줬는데 이 굉장히 근엄해 보여요. 어, 멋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동현의 멀티골이 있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이렇게 전반전을 이 대 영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양... 워낙 또 큰 선수들이 많으니까요.
그렇죠. 워낙 크죠, 농구하는 선수들은.
살려냈습니다. 김도윤 전진 패스 밀어줬어요.
어, 김도희 좋아요. 자, 됐죠?
오른쪽 측면 김유성 안쪽 투입.
자, 여기서 원터치로.
다시 김유성.
자, 좋아요.
김유성 박스 안쪽. 박스 안쪽 밟아주고 김유성 슛!
자, 슛! 야!
슈퍼 세이브 정규진!
야, 이걸 정규진 선수가 막아냅니다.
아, 목포에 정말 엄청난 패스 플레이가 나왔거든요.
저희가 김도윤 선수가 들어오자 목포의 패스 플레이가 살아났다 이야기를 드리자마자 이 김도윤 선수가 굉장히 중앙에서 좋은 패스 연계 역할을 맡으면서 목포가 오늘 경기에서 가장 좋은 패스 플레이를 통한 슈팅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자, 올렸고요.
김원민 올려줬습니다. 헤더 멀리 가지 않았어요.
슛!
슛! 수비 맞고 굴절됐습니다. 다시 한번 김원민 뒷공간 돌아섰습니다. 크로스 올려줬어요.
좋아요!
오! 아크로바틱한 슈팅 보여줬습니다.
어, 김유성 선수의 오버헤드킥, 아, 아쉽습니다.
네, 양팀의 경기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경주한수원이 목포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